오늘의 저녁 짜파만두입니다. 짜파게티에다가 만두 두 개 풀어가지고 국물 물을 좀 넉넉히 했어요. 그리고 스프를 진라면 스프를 넣었습니다. 하나 다 안 넣고 한 3분의 2 정도 넣었어요. 국물이 자박자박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먹고 밥도 말아 먹을게요. 자, 먹어볼게요. 만두가 들어있어가지고 유니짜장 느낌도 나고 고춧가루 좀 넣었더니만 매콤할 것 같아요. 한입 먹어볼게요. 맛있네.